안녕하세요. 유종의미의 홍쿤입니다. 업로드가 더뎌서 그런지 어느새 가을도 끝나가네요. 아쉬움을 뒤로한 채 오늘은 신사역 근처에 새로 생긴 개인 찐 맛집을 소개할까 합니다. 네이버 검색을 통해 우연히 찾아가게 된 화분이라는 이자카야인데요. 신사역 팔 번 출구에서 도보 오 분 거리에 있는 화분은 생긴 지 얼마 안 된 깔끔한 이자카야입니다. 사장님이 혼자 계시는 것 같은데 혼자서 요리하시기엔 가게가 너무 크고 깔끔해서 깜짝 놀랐어요. 맥주 한 잔이나 대충 마시고 갈까 하다가 분위기에 빠져 사케를 한 병 깠습니다. 처음 나온 오토시는 트러플이 들어간 고급적인 차왕무시. 내용물이 엄청 특이하다기보다는 찜이 굉장히 부드럽게 잘 됐고 트러플 향이 진하게 우러나와서 시작부터가 호화스럽습니다. 여기 요리는 저희가 select을 잘한 건지 시키는 메뉴마다 맛이 기대치 평균 이상이었는데 바로 이 수비드한 닭고기가 식감 미쳤고요. 엄청 부드러운 햄 같으면서도 약간 탱글한 소시지 같은 맛? 엄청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 다음 가지튀김의 명란 소스였던가? 새로운 느낌의 메뉴였는데 이거는 그냥 그랬어요. 맛이 없지는 않았습니다. 가지 특유의 맛이 엄청 고급스럽다던가 본연의 맛을 이끌어내는 것도 한계가 있는데 가지를 튀겨서 크림 같은 소스를 끼얹으니 뭔가 소스에 가지가 묻힌 듯한? 간도 괜찮았고 소스 맛 자체는 맛있었습니다. 그 다음 이거 진짜 생각지도 못한 미친 맛이었어요. 게살 고로케인데 사실 강남에도 게살 크림 고로케는 한때 많이 유행했었지만 이건 크래미 같은 냉동제품 게 향 첨가가 아니라 진짜 게살이 들어있는 듯 했어요. 내장의 꼬릿함도 완전 제 취향이었는데 관리상 비린내에 민감하신 분들은 살짝 거부감을 느낄 수도 있을 듯 했습니다. 고로케 밑에 비스크 소스도 궁합 좋았고요. 위에 생 트러플인가? 뭐 한 알인데도 사이즈 엄청 크고 입안이 행복했네요. 이날 먹은 안주 중에 저한테는 일 위였습니다. 본격적으로 사케 이야기를 하자면 에미시키 센세이션이라는 사케 들어보신 적 있나요? 에미시키 시리즈는 제가 좋아하는 사케 중에 하나인데 간혹 에미새끼 센세이션이네 라던가 그런 험한 소리를 하시는 분은 없겠죠?
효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패드립은 안 됩니다. 에미시키 센세이션은 시가현 코우카시에 있는 에미시키 양조장에서 만들어지는데요. 웃다라는 한자의 에미, 그리고 사계절을 뜻하는 시키라는 단어들이 합쳐서 웃는 시키가 아니라 계절의 변화에 따른 추억, 동경 등에 의한 천지 자연의 이치에 따른다는 뜻과 그 사계절 그때그때마다 술을 닮아 매일 웃고 지내도록 하자는 의미에서 양조장 이름이 탄생되었다고 합니다. 에미시키 센세이션이 블랙과 화이트가 있는데 화이트는 몇 년 전에 마셔봤고 이날은 블랙을 마셔봤습니다. 첫 입은 음, 살짝 누룩향에 초반에 잠깐 심심한 듯 하다가 중간에 강한 단맛이 한번 쳐주고 산미가 따라옵니다. 그리고 끝에 생주의 드라이함이 좀 남고 향은 별로 없었던 것 같네요. 화이트도 비슷한 느낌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센세이션 시리즈 중에는 음, 검둥이, 흰둥이, 퍼랭이, 빨갱이, 노랭이 등 색깔별로 많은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가격과 맛의 양립이라던가 그 에미시키를 대표하는 기본이 되는 사케를 목표로 해서 새롭게 도전하게 된 시리즈인데 각 색깔별로 사용되는 효모의 종류라던가 열처리 유무에 따라 맛은 조금씩 달라지는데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단맛과 드라이함이 공존하는 fresh한 사케인 듯 합니다. 하지만 저는 에미시키 하면 이 몬순이 생각나고 초중급자들에겐 이게 딱이라고 생각합니다. 초중급자들이라는 건 절대적인 건 아니지만 보통 사케 시음의 경험이 적은 분들은 이 달달하고 감칠맛 있는 사케에 쉽게 반하기 마련인데 이게 그런 사케 맛의 끝판왕입니다. 단지 너무 단맛만 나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은 입에 안 맞을 수도 있겠네요. 이 몬순 시리즈는 귀양주, 키조슈라고 하는데 이 마지막 발효 과정에 넣는 물 대신에 사케를 넣습니다. 그래서 더 농후하고 달달하고 감칠맛이 절정을 이룹니다. 이 외에도 여러 시리즈들이 있으나 에미시키 양조장에서 대표적인 사케들만 몇 개 소개해봤습니다. 그럼 저는 또 재밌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아, 그리고 신사역의 무한한 가능성이 돋보이는 이자카야 화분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푸슈!